네, 정수기가 입었던 이 유명한 샤넬 옷, 이게 무혐의가 났습니다. 이건 여러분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무혐의가 난 것도요, 너무 그 사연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요, 기가 막혀요. 정말 어떻게 이거를 무혐의를 낼 수 있나. 아, 이건 말도 안 된다. 자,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수기가 입은 저 샤넬 옷은 한글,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우리 그 훈민정음이 들어간 옷이에요. 그래서 샤넬에서 특별 제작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샤넬에서 이렇게 오더메이드, 특별 오더 메이드를 넘어서 정말 특별 제작을 하게 되면은 저거는 뭐 부르는 게 값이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샤넬 저 옷 같은 경우 자켓이 제가 듣기로는 한 3, 4천 하는데 저렇게 special order made를 할 경우는요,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합니다. 부르는 게 값. 그런데 대검에서 이 김정숙의 샤넬 옷에 대해서 이건 혐의가 없다, 이렇게 밝혔어요. 그래서 김정숙이 이 검찰이 김 여사와 샤넬 측의 진술을 종합한 결과 이렇게 발표했어요. 그러니까 김정숙이하고 샤넬 측 얘기만 들은 거예요. 그러면서 이 김정숙이가 입은 게요, 너무 웃깁니다. 검찰도. 디자이너 샤넬에 소속돼 있는 한국인 디자이너 김모 씨가 갖고 있던 제품이라는 거예요. 아니, 이게 말이 됩니까? 뭐 한국의 훈민정음을 따가지고 일부러 스페셜로 제작을 했다는데 어떻게 이게 개인의 샤넬 소속 한국 디자이너의 소장품이 됩니까? 거기다가요, 김 여사에게 즉흥적으로 무상 대여한 것이라는 거예요. 즉흥적으로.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과정에 대여료나 그 밖에 금전이 오간 정황도 확인되지 않았고 따라서 청와대 예산이 쓰이지 않았다 이겁니다. 국고손실죄라든가 업무상 횡령으로 보기 어렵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이 특별히 만든 옷이 샤넬 소속의 김모 씨가 원래 갖고 있던 거고 김정숙에게 즉흥적으로 무상으로 대여한 거다. 그리고 김정숙이 입고 난 뒤에는 스튜디오로, 샤넬 스튜디오로 반납됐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떤 금전도 없다. 그래서 무죄다, 무혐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와, 이거는요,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이거는 봐야 될 문제입니다. 이게 즉흥적으로 어떻게 그 옷을, 네? 할 수가 있습니까? 그리고 연님 말씀대로 김정숙의 이 사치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. 그래서 착용 뒤에 스튜디오로 반납됐다. 와, 샤넬은 일단 대여를 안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샤넬은 사이즈가 44부터 뭐 66까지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김정숙이는 최소한 88을 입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니면 99라든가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김모 씨라는 사람이 샤넬 소속의 디자이너라는데 이 사람이 그럼 99를 입었다는 얘기입니까, 여러분? 말이 안 되죠. 이 디자이너들을 보면은 거의 다 날씬해요. 옷을 다루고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디자이너 중에 뚱뚱한 사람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. 근데 더구나 샤넬에 소속된 디자이너라면은 다들 뭐 이 한 끼밖에 안 먹고 뭐 무슨 뭐 이상한 저기 응? 귀리죽이나 먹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? 이래서 다 44 아니면 55 사이즈인데 어떻게 99 사이즈의 샤넬 소속의 한국인 디자이너가 있단 말입니까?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.